올해 7월부터 판매를 시작한 현대차 코나는 5개월간 누적 2만대를 돌파했다. 사진 현대차 소형 스포츠 유틸리티 차량 SUV가 신차 효과 등에 힘입어 올해 내수 시장에서 경차보다 더 팔렸다. 중형차급에 이어 수요가 많던 준중형차 시장마저 추월할 기세다. 18일 업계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지난달까지 국내 소형 SUV 같은 기간 기아 자동차 모닝과 네의최보레 스파크 등 3종의 경차 판매량 12만 4,735대를 따돌렸다. 연간 20만 대 가까이 팔리던 경차는 몰 들어 소형 SUV 시장이 커진 데다 최보레 스파크가 지난해 같은 기대에선 연말까지 14만 대가량 팔릴 것으로 보고 있다. 큰폭으로 감소했다. 지난해 연간 세부 차종별로 보면, 쌍용자동차 티볼리가 올 11개월간 5만대를 넘어섰다. 스토닉 같은 신모델이 가세하면서 올여름 시장에 나온 현대자동차 코나는 2만대를 돌파했고, 기아자동차 니로 하이브리드 역시 2만대 넘게 팔렸다. 이어 쉐보레 트랙스 1만 5천대, 르노삼성 QM3 1만 1천대, 스토닉 7,300여대 각각 판매됐다. 업계 관계자는 소형 SUV는 기존 소형 세단에서 엔트리카의 역할을 물려받았다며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상품성이 좋아졌고 내년에도 새로운 라인업이 추가되는 만큼 엔트리카로서 판매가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예상된다고 말했다. 소형 SUV 인기는 전통의 인기 세그먼트인 준중형차마저 위협하고 있다. 올 들어 11월까지 준중형급 7개 모델의 내수 판매량은 13만 5,622대를 기록했다. 준중형 차급 역시 소형 SUV 인기 여파로 작년 동기 대비 1만 5,000대 줄었다. 이에 따라 소형 SUV와 준중형 간 판매 격차가 1만 대 선으로 좁혀졌다. 다만 준중형은... 스 v a n d e g a p u j i n a n K3, 크루즈, 스 아, S3, Cruz, S3, Cruz, u v 가 준중형을 아, 뛰어넘기는 쉽지 않다는 분석도 나온다. 김정훈 c 경닷컴 기자 렌논